기장에서 지난 십삼 일부터 십오 세 이하 유소년을 대상으로 한 전국 최대 규모의 야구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기장의 야구장이 전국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이유, 근처에 야구장이 많고 깨끗한 시설로 다른 지역과 차별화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장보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 진흥중과 서울 성남중 야구부 학생들의 경기가 한창입니다. 삼 대 육으로 뒤지고 있던 진흥중, 뜨거운 응원 속에 뒷심을 발휘합니다. 마지막 공격에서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칠 대 육으로 역전합니다. 지난 대회에서 우승했던 성남중, 이대로 질 수는 없습니다. 동점으로 가뿐히 역전하더니 득점 일 점을 추가하며 칠 대 팔로 승리를 거머쥡니다. 첫 리그전이지만 마치 결승전을 보는 듯 짜릿한 역전극입니다.
첫 시합인데 애들과 친구들이 다 잘해줘서 역전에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형들이 유십오 우승해서 저희도 같이 따라가려고 잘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지난해부터 기장에서 열리고 있는 유십오 전국 유소년 야구대회. 올해는 백이십구 개 팀 사천여 명의 선수단이 참여합니다. 관계자들은 대규모 대회를 치르기에 지역에서는 기장이 최적의 조건이라 평가합니다. 드림볼 파크가 최근에 만들어져 시설이 깨끗한 데다 한 곳에 야구장 네 개가 모여 있어 연습과 대기, 이동 등이 간편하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에 그 세계 청소년 야구 선수권 대회를 개최하면서 많은 팀들이 참가하는 대회를 하기가 아주 용이한 네, 지역적인 지리, 그리고 시설적인 인프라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희가 기장에 와서 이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기준 선수단을 포함해 기장을 방문한 사람은 총 만 천여 명. 직접 소비액만 사십삼억 원을 넘어선 가운데 한 차례 이상 기장을 방문한 학부모들은 관광지라는 이점이 크다고 말합니다.
애들 때문에 처음 기장을 와봤거든요. 근데 거기 앞에 숙소 앞에 바닷가도 너무 예쁘고 그 먹거리도 의외로 맛집이 많더라고요. 저희가 다녀봤던 구장 중에서 정말 좋은 것 같고요.
기장군은 야구체험관, 실내 야구 연습장이 추가로 조성되고 국내 첫 공립 야구박물관인 한국야구 명예의 전당까지 만들어지는 만큼 더 큰 시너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연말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되는 야구체험관, 실내 야구연습장은 투구연습장과 물리치료실 등 훈련시설과 선수용 편의시설로 구성돼 각종 대회 유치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를 관람하고 기장의 가을도 만끽하시기 바라며 앞으로 한국야구 명예의 전당과 야구체험관, 실내 야구 연습장을 건립하여 명실상부한 한국야구 메카로 조성하겠습니다.
단체 숙박 공간이 부족한 기장군은 앞으로 유스 호스텔 등을 건립해 기장 내에서 체류형 관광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장보영입니다.